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아침입니다. 이제 장마가 시작되려나 봅니다. 그동안 너무 가물어서 좀 걱정을 했는데 해갈은 됐는데요. 이제 장마가 계속 이제 초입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음, 비가 좀씩 내리는 아침인데요. 그래도 촬영할 수 있을 정도는 그래도 되니까 얼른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클로바를 좋아해서 바닥에다 잔디 대신 클로바를 심어 놓은 곳인데요. 이제 올해 만든 음, 정원입니다. 바위솔 정원으로 어, 꾸미는 중인데요. 바위솔과 이렇게 주변에는 클로바를 이렇게 바닥을 땅으로는 잔디 대용으로 이렇게 심어서 음, 가꿔보고 싶어서 어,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근데 요즘은 어, 클로바가 어, 잔디처럼 꽃이 잔잔하게 이렇게 많이 펴졌습니다. 많이 번식을 했어요. 이렇게 물도 좀 주고 어, 관리를 했더니 음, 클로바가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어, 주변에 있는 아이들도 차츰차츰 이렇게 정리가 되어 가지고 이렇게 잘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여러 화초들이 이렇게 꽃도 펴주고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우쪽으로 어, 좀 올라오게 디자인을 해놓은 쪽에는 어, 바위솔 위주로 어, 심을 건데요. 음, 현재는 이런 상태로 그냥 가꾸고 있습니다. 어, 차츰차츰 음, 바위솔을 음, 이쪽으로 옮기려고 하고 있는데요. 음, 현재 상태는 음, 이렇게 해봤습니다. 비가 오니까 무게 때문에 우단동자가 쓰러져 있네. 이렇게 꽃 무게 때문에.
봄에 심어놓은 다래도 이렇게 많이 자랐죠? 일 미터 넘게 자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자라서 올라가고 있고요. 이렇게 많이 자랐죠? 다래. 이렇게 요즘 한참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잘 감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는 우단동자와 화초 양귀비가 어우러져서 또 카모마일도 노란 꽃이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예쁩니다. 옛날에 시골에서, 어, 클로바를 가지고 많이 놀아서 이렇게 클로바를 잔디 대형으로 한번 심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이제 바닥에 더 쫙 깔려야 되는데 아직은 좀 많이 번식은 했는데요. 아직은 이제 골고루 잘 안 펴진 것 같습니다. 더 번식이 더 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아주 오밀조밀하게 아주 많이 펴주고 있습니다. 좌우로는, 어, 좌측에는 패랭이, 우측에는, 우측에는 꽃잔디, 이 걸어가는 길목 좌우로 이렇게 좀 흙을 올라오게 덮어서 이렇게 디자인 해봤고요. 나머지는 바닥을 다 클로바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클로바가 굉장히 아주 산뜻하니 아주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또 옛날 시골에서 쓰던 항아리인데요. 어리연을 한 뿌리를 갖다 심어놨는데 개구리밥도 이렇게 있고, 개구리밥은 어떻게 생겼는지 얘가 생겼네요. 이렇게 어리연 연꽃이 많이 번식을 했네요. 여기서도 비 오는 아침이라서인가 물이 이렇게 빗물이 차서 그런가 더 멋있네요. 항아리가 이렇게 클로바들이 전체를 다 이렇게 번식을 해서 어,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어, 잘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연화바이솔을 온실하우스 안에 있는 걸 여기다가 또 옮겨 심어놨는데 이제 자리를 잡으면 예쁠 것 같아요. 아직 자리를 안 잡아서 이번에 옮겨 심어 놓은 거라 비를 맞으니까 꼭 구슬처럼 예쁩니다. 연화바이솔이 빗물을 머금고 있으니까 더 아름답네요. 분홍세덤 예쁘죠? 잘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아이들이 음, 이곳에서도 잘 자라주고 있고요. 예, 클로바로 이렇게 정원을 꾸며봤습니다. 바닥을. 건강 유의하시고 여러 이웃님들 안녕히 계세요. 항상 감사합니다.